히브리어 단어 8674개의 단어와 헬라어 단어 5624개의 단어를 저희가 보고 있는데, 오늘은 헬라어에서 154번에 해당되는 아이테오라는 단어를 여러분과 같이 은혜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아이테오라는 단어는 구하다 이런 뜻의 의미가 숨겨져 있죠. 구한다 이런 겁니다. 무엇을 구하느냐, 이 부분으로 좀 접근을 해봐야겠죠. 뭘 구하긴 구합니다. 구하다라는 단어는 이 기본 단어에서 단어들이 파생되어서 나가요. 죄랑 연관이 돼서 연결이 좀 많이. 그리고 특이한 것이 핀타노마이 해갖고 묻다, 구하다, 묻다, 구하기 위해서 묻는다 이런 의미가 숨겨져 있는 거죠. 이런 부분을 보고 왜 묻고 구하는지, 그리고 왜 죄하고 연결되어져 있는지 이런 부분을 이번 시간에 여러분과 같이 은혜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 아이테오라는 단어는 지금 마태복음에서 여러분들이 많이 보시는 것처럼 구하라 그러면 너희에게 주실 것이요 그러면 두드리고 열린다. 8절에서도 구하는 이마다 찾고 열린다. 그리고 9절에서 떡을 달라 할 때 떡을 구한다 이런 뜻입니다. 떡을 구하면 누가 돌을 주겠느냐. 10절에 생선을 구하면 누가 뱀을 주겠느냐. 구하는 자에게 좋은 것으로 준다 해서 마태복음 7장의 의미로 기록되어져 있죠. 이 구하다 이런 부분은 잘 보셔야 돼요. 무엇을 구할 것이냐 이거죠. 요한복음 15장 7절.
너희가 내 안에 거하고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면 무엇이든지 원하는 대로 구하라. 그리하면 이루리라.
우리가 이 문장을 가지고 기도할 때 항상 인용해서 씁니다. 근데 어디서부터 생각을 하냐면 무엇이든지 원하는 대로 구하라 그러면 이루리라. 언제 제일 많이 이 구절을 사용을 해요? 기도할 때. 그리고 우리 삶 가운데서 무엇인가 부족할 때 이 구절을 인용해서 기도하면서 구하게 되죠. 그래서 앞부분은 빼요. 너희가 내 안에. 내가 누구예요? 예수 그리스도죠. 구하는데 조건이 있어요. 그리스도 안에 있는 것을 먼저 생각을 하셔야 돼요. 그리스도 안에 있다는 것은 뭐예요? 내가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해서 함께 있다. 예수 그리스도와만 함께 있어요?
아버지도 함께 있다. 이게 선제 조건이 돼야 됩니다. 구할 때 나는 하나님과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임마누엘 돼서 한 몸으로 이루어진 사람이다. 이 선제 조건이 이루어져야지 구할 수 있다는 거죠. 그 다음에 구해야 된다는 거죠. 이 부분은 빠져 있어요. 교회 생활을 하다 보면 습관적으로 교회 나와서 기도하는데 그냥 하나님 앞에 간구하는 거예요. 누구를 향해서? 하나님과 예수 그리스도를 향해서. 그 다음에 교단마다 좀 다르지만 저희 순복음 교단은 특히 샤우팅을 하면서 구합니다. 부르짖어 구하는 거죠. 부르짖어 구하는 것은 하나님과 예수 그리스도가 없을 때 부르짖어 기도하는 겁니다. 하나님과 예수 그리스도가 내 안에 있는데 부르짖을 일이 있을까요? 그래서 시편 133편에 나의 앉고 일어섬을 아신다. 내가 입으로 말하는 것을 모든 것을 주께서 아신다. 왜 앉고 일어서는 것을 아시고 주께서 내 말하는 것을 알고 계셔요? 내 안에 계시기 때문에, 내 안에 하나님이 계시기 때문에 시편 133편에 그렇게 기록되어져 있는 거예요. 근데 이사야서에서 부르짖자, 이것은 예수 그리스도가 구원 얻지 못한 사람들이 부르짖는 것이고요. 또 다른 한편으로는 부르짖다, 말한다 이런 의미가 뭐예요? 전할 때 부르짖어 전하다 이런 의미들이 숨겨져 있는 거죠. 부르짖어 전하면 일을 행하시는 여호와, 어떤 일을 행하세요? 구원의 일을 행한다는 거죠. 우리는 자기의 삶의 것을 찾아서 하나님 행한다. 하나님 행하시는 것은 구원의 행위의 내용이 제일 우선적으로 이루어진다는 거죠. 무엇이든지 너희가 원하는 대로 구하라 그리하면 이루리라. 앞부분에 너희가 내 안에 거하고 내 말에 너희 안에 거하면 이런 부분도 있지만 이 7절은 어느 구절서부터 내려온 거예요? 15장의 1절서부터 6절까지의 내용으로 읽어진 다음에 7절의 의미가 나오는 겁니다. 요한복음 15장 내용이 뭡니까? 나는 포도나무요, 내 아버지는 농부다. 그러면서 2절, 3절, 4절 포도나무인 내 안에 거하라. 이 내용을 얘기하고 5절에 다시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다. 내 안에 거한 증거가 뭐예요? 너희가 가지로 있는 것이다. 1절서부터 5절까지의 내용, 포도나무인 예수님과 농부인 아버지와 가지인 너희가 셋이 임마누엘 되어 있어서 포도원에서 뭐를 한다는 거예요? 열매를 맺는다는 내용입니다. 열매를 맺기 위해서 이 15장 7절에서 너희가 내 안에 거하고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며 너희는 가지로서 포도나무에 함께 있다, 이런 의미로 얘기를 하는 거죠. 1절서부터 5절까지 열매 맺는 것을 구하라는 겁니다. 누가 이루겠다는 거예요? 내 속에 계신 참포도나무야. 내 속에 계신 농부인 아버지가 이룬다는 거죠. 무엇으로? 열매를 맺어서 구원의 역사를 이뤄낸다는 거죠. 이것이 구한다는 아이테오의 내용이라는 거죠. 근데 우리는 성경하고 멀리 동떨어져서 교회 생활만 해서 세상 것을 구하고 있다는 거죠. 성경은 세상 것을 구하라고 얘기를 한마디도 하지 않았어요. 성경에서 구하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가 없는 사람들, 구원을 얻지 못한 사람들을 복음을 전해서 열매로 구하라는 뜻으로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15장 7절의 내용을 다시 읽겠습니다.
너희가 내 안에 거하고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면 무엇이든지 원하는 대로 구하라. 그리하면 이루리라.
다시 15장 7절의 내용을 보시니까 어떠세요? 우리가 이 땅에서 우리가 살면서 무엇을 구해야 되는지, 이 아이테오라는 단어가 무엇을 우리에게 말하고 있는 거예요. 삶에서 구하는 것들은요, 열심히 삶을 사시면 됩니다. 성경에서 구하는 것들은 어떻게 열심히 해요? 복음을 전하는 열심이 잇따라져야 내 안에서 예수 그리스도가, 내 안에서 하나님이 역사하셔서 구원의 열매를 이뤄나가는 내용들을 완성해 주시는 겁니다. 근데 우리가 가지로서 삶에서 열심히 살듯이 복음에 열심이 없으면 하나님이 역사 안 하십니다. 내가 하지 않으면 하나님이 역사하지 않습니다. 그 부분이 잘 알아지셔야 됩니다. 그래서 내가 하나님과 예수 그리스도와 내가 함께 되어져 있다. 이 부분서부터 대지를 하지를 않으면 열심도 하나님의 열심이 나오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이루어 가시는 복음의 열심이 삶 가운데 이루어지시길 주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마가복음 15장 6절입니다.
명절을 당하면 백성의 구하는 대로 죄수 하나를 놓아주는 전례가 있더니
우리가 무엇인가 아이테오 하면 죄수 하나를 놓아주는, 우리가 열매를 맺으려고 하나님의 은혜로 전한다 그러면 백성을 구하는 아이테오가 이루어지는 거예요. 죄수 하나를 놓아주면 죄수가 죄인에서 의인이 되는 거죠. 이게 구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과 내가 함께 있음을 알아야 죄수를 놓아주는 열매 맺는 복음의 삶의 행실을 이루어 나가는 것입니다. 이 아이테오라는 단어는 하나님에 의해서 구해지고 예수 그리스도에 의해서 구해지는 구원의 역사인 죄수가 의인이 되는 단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이 시간을 통해서 무엇을 아이테오 하실 건가 한 번쯤 생각해 보시는 시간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 단어들이 파생되는 단어가 있어요. 아나이토이스 이름입니다. 근데 이 단어는 부정적 불변사 아이티오스 이런 단어가 있습니다. 이 단어가 죄라는 단어예요. 그래서 죄가 없다 이런 뜻의 단어입니다. 죄가 없는 사람이 구할 수 있다 이런 의미로 해석할 수 있는 거죠. 아이티오스 이 단어가 죽일 죄, 죄를 하나도 찾지 못했다. 부정을 쓰는 거죠. 일본처럼 부정적 불변사와 아이티아 이 죽일 죄, 이 단어에서 합성이 돼서 나오는 단어입니다. 죄가 없다 이런 뜻이죠. 마태복음 12장 5절입니다.
또 안식일에 제사장들이 성전 안에서 안식을 범하여도 죄가 없음을 너희가 율법에서 읽지 못하였느냐.
그래서 죄가 없다 이런 뜻으로 이 부정적 불변사를 붙여서 보는 단어입니다. 죄가 없기 때문에 죄인을 구해줄 수 있는 거죠. 죄가 없음을 이렇게 얘기해. 죄가 없으면 그냥 죄가 없다로 성경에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죄가 없으면 그 자리에 뭐가 있어요? 의신 예수 그리스도가. 그 다음에는 이 아이테오라는 단어가 구하는데 무엇을 구하는지 전치사와 합성이 되어서 쓰여져 있는 단어가 있습니다. 그 단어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프로사이테오 이런 단어입니다. 이 단어는 프로스, 어디를 향해서 가다 이런 뜻. 아이테오, 구하다. 우리는 열매를 구하기도 하지만 구원을 얻으려는 죄인인 사람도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쓰여진 문장을 한번 쭉 읽어보겠습니다.
저희가 여리고에 이르렀더니 예수께서 제자들과 허다한 무리와 함께 여리고에서 나가실 때에 디매오의 아들인 소경 거지 바디매오가 길가에 앉았다가 여리고에 가까이 오실 때에 한 소경이 길가에 앉아 구걸하다가 이웃 사람들과 및 전에 저가 거린인 것을 보았던 사람들이 가로되 이는 앉아서 구걸하던 자가 아니냐.
이 내용을 보시면 잘 아시겠지만 바디매오 얘기죠. 소경인 바디매오 얘기입니다. 여기서 길가에 앉아 있다가 길가 이름. 길 아니라 나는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이릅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길이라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길 안에 들어간 거죠. 길, 예수 그리스도 안에 들어간 게 길 안에 들어간 겁니다. 길 바깥에가 길가입니다. 길가 뜻이 뭐예요? 그러면 구원 얻지 못한 상태를 성경에서 얘기하고 있다는 거죠. 구걸했다 그러니까 우리가 동냥했다 이런 의미로 받아들이는데 성경에 쓰여진 사람들은 동냥하는 사람들이 아니에요. 뭔가 예수 그리스도에게 접근해서 옷깃을 만지든지 뭘 구하는 사람은 뭘 구했겠어요? 아이테오의 구원을 구했다는 겁니다. 구걸하다 이런 단어가 뭐예요? 구하러 향해서 갔다. 이 프로스라는 단어가 향하다 이런 것. 구원을 향해서 갔다 이런 뜻이 뭐예요? 구걸하다 이런 뜻입니다. 우리는 열매를 구하고 죄인이었던 사람은 뭘 구해? 구원을 구한다 이런 뜻입니다. 그래서 이 단어가 이 바디매오가 구걸하다, 구걸하다는 의미에서 이 세 문장이 쓰여져 있다는 거예요. 동냥하는 것이 아니라 구원을 원했다. 예수 그리스도를 원했다. 이런 단어들이 프로사이테오라는 단어. 구원을 원해서 향해서 갔다. 이런 의미로 기록되어져 있는 성경의 내용대로 구원의 내용대로 잘 짜맞춰서 단어들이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근데 이 아이테오라는 단어가 핀타노마이 물어봤다. 이 묻는 거것이 물어본다. 뭐에 대해서? 구원에 대해서 물어본다. 이런 단어와 연결이 되어 있는 거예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테오마이 간구하다, 구하다 이런 단어가 춘타노마이라는 단어와 다 연결되어져서 학자들이 이 부분을 다 정리한 겁니다. 여기 연결되었다 이런 표시로 제가 표시를 하는 겁니다. 이렇게.
이게 다 연결되어서 쓰여져 있다는 거죠. 이 핀타노마이는 뭐예요? 다 물었다 물었다 이런 뜻으로 연결되어져 기록되어져 있는. 오늘 이 시간을 통해서 아이테오라는 단어로 인해서 여러분들은 무엇을 구해야 되는지, 그래서 구원 얻지 못한 사람들은 또 우리에게 무엇을 구해야 되는지 이런 부분을 좀 생각하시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